조용한 마을의 작은 국밥집. 거기엔 특별한 요리사가 한 마리 살고 있었어요. 이름은 제리, 갈색 털의 시바이누입니다. 제리는 사람처럼 요리를 합니다. 손 대신 부드러운 앞발로 칼을 쥐고 코끝으로 재료의 신선도를 구분하죠. 그의 특기 메뉴는 행복볶음밥. 손님이 슬픈 얼굴로 오면 제리는 꼭 그 요리를 내놓습니다. 볶음밥에 눈물 한 방울만 떨어져도 맛이 달라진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침이 밝으면 제리는 흰 두건을 메고 주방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무슨 냄새로 손님들을 웃게 해볼까? 제리는 먼저 밥솥의 뚜껑을 엽니다. 따뜻한 김이 올라오며 주방이 포근해집니다. 밀가루 반죽을 치대며 생각하죠. 사람들은 왜 자꾸 화를 낼까? 배고파서 그런 걸까? 외로워서 그런 걸까? 그래서 제리는 요리를 할 때마다 기분도 같이 섞어요. 그날의 햇살, 사람들의 웃음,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어느 날 식당 문이 조용히 열립니다. 비에 젖은 모자가 들어오죠. 손님은 말없이 앉아서 국밥 하나요? 그의 눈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제리는 그 낯선 냄새를 한 번에 알아봤어요. 그건 외로움의 냄새야. 제리는 평소보다 조용히 국밥을 끓입니다. 국물엔 따뜻한 마음을 넣고 마지막에 작은 고추 한 점을 올렸죠. 손님이 국밥을 한 숟가락 뜨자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 맛 엄마가 해주던 그 맛이에요. 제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꼬리를 천천히 흔들었죠. 그날 이후 제리의 식당에는 마음이 배고픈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울고, 누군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죠. 제리는 깨달았어요. 요리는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일이라는 걸. 오늘도 주방에선 칼소리, 냄비 소리, 그리고 제리의 콧노래가 들립니다. 오늘은 어떤 마음을 요리해볼까? 그의 꼬리는 언제나 바쁩니다. 행복을 볶고 사랑을 끓이고 희망을 굽는 시바이누 셰프 제리. 그리고 식당 문에는 작은 간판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배고플 땐 언제든 오세요.